안녕하세요. 스크린골프솔루션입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미리 준비 잘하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늘은 전남 여수에 있는 일반 전원주택의 스크린골프 설치한 사례를 올립니다. 저희 스크린골프 솔루션이 출동을 했습니다. 주택의 경우는 창고나 거실, 빈방, 조립식 주택 등등 빈 공간에 많이 시공 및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사는 거실 옆에 빈 공간에 시공을 했습니다. 이 건물의 특징은 목재로 되어 있었는데 천장이 높고 좌측 벽면이 없는 것이 고민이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시공팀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먼저 설치 사이즈가 나오는지 확인해야겠죠? 설치 권장 사이즈 가로 4m, 세로 8m, 휴게 공간 포함 높이 3.2m입니다. 현재 도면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높이가 너무 높으면 지금과 같이 목재 공사를 먼저 하고 합판 공사를 합니다. 그래야 멋진 룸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현재처럼 공사하지 않고 룸을 만든다면 골프공을 치면 천장이 다 망가집니다. 저희 회사에서 가지고 온 합판을 사용해서 현재처럼 직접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목수 전문가님이 직접 시공을 깔끔하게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방 옆이 너무 뻥 뚫려 있어서 좌측 벽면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현재 사진과 같이 좌측도 목재 공사와 합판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좌우측 룸 공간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현재와 같이 진행한 모습입니다. 합판 공사가 끝나면 천장에 메모리폼을 부착해줍니다. 지금 사진과 같이 메모리폼을 하나하나 부착해주고 있습니다. 메모리폼과 스크린천, 기타 부자재 목재 합판을 저희 회사 공장에서 직접 트럭으로 가지고 와서 시공을 합니다. 유통과정이 없이 공장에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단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슬로프 자리를 공사하고 있습니다. 캐드 도면을 보고 하나하나 수치에 맞게 작업을 합니다. 18년 이상의 시공 및 장비 설치팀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타석대 공간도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스윙 플레이트와 오토 티업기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공간을 남겨놓고 타석대 공간을 시공합니다. 키오스크와 빔 프로젝터, 센서 설치할 곳에 전기선과 인터넷선을 미리 빼놓아야 합니다. 전기공사와 인터넷 공사는 전문회사를 불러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제 장비 설치를 해야 하는데요. 저희는 3대 브랜드 모두 설치가 가능합니다. 골프존, 카카오, SG골프 설치가 가능한데요. 비영리형 즉 중고로 설치할 경우 골프존은 2013년도 이하 비전 플러스만 가능하기 때문에 최신 버전도 설치가 가능한 카카오 프렌즈 스크린 티어 1, 티어 2, SG골프 P2, P3를 많이 선호합니다. 가격, 디자인, 성능을 비교해서 저희 회사 직원과 상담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장비 설치를 해야 합니다.
현재 사진과 같이 키오스크, 키패드를 설치했습니다. 이곳에서는 SG골프 P3를 설치했습니다. 카펫은 방염, 롤 카펫으로 설치를 해서 소음을 줄여 이웃 주민에게 최대한 피해를 안 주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최고급 센서와 레이저 프로젝터도 설치를 해서 골프를 즐기는데 아무 문제가 되지 않도록 저희가 도와드렸습니다. full HD 고화질이기 때문에 생생한 스크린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룸 장비가 모두 설치가 되었습니다. 이제 개통을 해야 합니다. SG골프 본사 직원에게 저희가 직접 전화를 해서 개통 날짜를 잡습니다. 이 안에서 노래방은 물론이고 영화 관람, TV 시청, 게임 PC 검색까지 가능합니다. 네이버에서 스크린골프솔루션 블로그 검색하시고 저희 블로그 다른 사례를 보시면 노래방, 영화관, 휴게 공간이 어떻게 설치가 되는지 아실 겁니다. 다행히 개통도 순조롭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라운드가 보입니다. 코스별, 난이도별, 급수별 선택이 가능합니다. 연습용 모드도 있어서 초보자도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제 이 룸 안에서 2대2, 3대3 편을 나누어서 스크린골프 코스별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골프 즐기는 인구가 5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봄, 가을은 라운딩을 나가면 좋지만 여름이나 겨울은 너무 덥고 추워서, 그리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는 라운딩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원주택이나 회사 사무실에 많이 설치를 하고 계십니다. 전남 여수에 계신 사장님께서도 이렇게 한번 설치하고 나니까 내 집에서 맘껏 즐길 수 있다고 대단히 만족해 하셨습니다. 가족은 물론이고 친구, 친척, 직장 선후배들도 초대해서 이곳에서 친목 도모도 할 수 있습니다. 전국 어디나 시공 및 장비 설치 가능합니다. 제주도도 가능합니다. 제주도는 트럭을 배로 운반해서 현장에서 직접 시공합니다. 가정용 스크린 골프는 물론이고 회사용, 민박, 펜션, 풀빌라, 사무실, 공장, 창고, 캠핑장, 학교, 유치원 등등 장소와 공간만 있으면 어디든 가능합니다. 견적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렇다면 고민해 보시고 전화주세요. 어디에 설치할 것인가? 어떤 브랜드로 할 것인지? 장비는 중고? 신장비? 노래방 장비 설치 여부? 에 따라 견적이 틀려집니다. 지금까지 스크린골프 솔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